네, 안녕하세요. 영파여고 내신 대비 담당 최지훈입니다. 어제를 끝으로 모든 수업이 종료되었기 때문에 향후 수업 일정에 대한 궁금하신 점들 여기에 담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그리고 가장 궁금하신 오늘 시험 경향은 어땠는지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되시면 계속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시험 결과를 떠나서 열심히 준비한 친구들에게 많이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이제 학생이 보고 있다면 이런 말을 꼭 해주고 싶어서 영상에 담게 되었습니다. 결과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항상 학생들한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겪는 좀 시련들을 버텨야 내년에 수많은 모의고사를 보게 될 거거든요. 3월부터 해서 그런 걸 잘 버텨서 정시라도 만약에 한다면 그런 힘을 기를 수 있는 게 지금 이 기간이기 때문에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버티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제 항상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결과가 좋으면은 좋은 대로 좀 기쁘면 좋겠고, 조금 안 좋았으면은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2학년 2학기는 영파여고는 독서만 봅니다. 1학기 때는 문학만 봤다면 2학기 때는 독서만 보기 때문에 또 양상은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나갈 건지 간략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관련해서 사실 수능 수업을 안내드릴 수밖에 없어요. 네, 그거는 뒤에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오늘 시험 어땠는지와 그 다음에 그 디테일한 경향과 저희 어떻게 해왔는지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으로의 전략은 미리 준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제가 작년 겨울에 올해군요, 그렇죠? 네, 올해 2월에 영상에 말씀드렸고 작년에도 말씀드린 것 같아요. 2학년 1학기는 문학만 보기 때문에 겨울방학 때 문학에 대해 많이 좀 깊이감 있게 공부를 해야 된다. 가장 좋은 거는 뭐 문학 전집을 보든지 아니면은 뭐 수능 문학 공부량을 늘리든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 했는데요. 오늘 시험에서도 이제 100점을 받았던 친구들을 보면은 뭐 저희 학원이든 다른 학원이든 문학에 대해서 굉장히 좀 깊이 있게 좀 오랫동안 한 친구들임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2학년 2학기는 독서인데요. 쉽게 말하면 이제 비문학이죠. 그러니까 2학년 2학기 내신을 잘 치르기 위해서는 어느 자리에 있든 비문학을 조금 하루에 그래도 한 2시간씩, 뭐 적으면 이제 1시간 반이라도 좀 투자를 해서 내공을 좀 쌓아놓는 게 필요합니다. 그게 안 되면 좀 역시 따라가기가 힘듭니다. 왜냐면 학생들한테 물어보시면 2학년 1학기 이번에 시험 쳤던 것들도 교과서를 하나도 안 했거든요. 전부 다 이제 수능 특강이었습니다. 수능 특강이 이제 고3 교재인데 그걸 따라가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문학적 소양이 좀 필요하거든요. 2학년 2학기도 아마 교과서를 거의 안 쓰시고 아마 수능 특강 아니면은 이제 고3 평가원이나 수능도 좀 쓰셨거든요. 네, 그런 걸로 아마 수업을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런 거를 좀 소화해내려면은 누차 말씀드리지만 방학 때 좀 끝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안 되면 좀 힘듭니다. 왜냐면은 수행평가가 너무 많아서 공부도 제대로 못하는 것 같고요. 뭐 영어, 수학, 탐구, 이제 탐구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래서 6주 동안 이렇게 쇠가 빠지게 했는데도 좀 잘 안 나온다. 대부분 여기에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는 그런 습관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저희는 7월 12일에 개강을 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내신 기간이 한 6, 7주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좀 실력을 쌓기에는 굉장히 좀 부족합니다. 예를 들면 뭐 수영학원을 다닌다고 해도 6주 동안 크게 변하는 건 없거든요. 근데 한 2개월, 3개월 가면은 약간 좀 뭔가 큰 변화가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네, 그래서 국어도 여름 방학 때 수학 못지않게 많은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시험에 대해서 조금 총평을 해보면 일단은 평이했습니다. 이게 뭐 난이도 상중하인지 뭐 이런 것들이나, 근데 뭐 학원에 100점도 있긴 하거든요. 100점도 있는데 이게 100점이 몇 명인지 이런 것들은 제가 추후에 좀 공개를 드려야 될 것 같고, 왜냐면 아직 조사도 덜 끝났고 이런 것들을 학생들이 이제 정확하게 알게 되면은 또 심리적 타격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개별 연락 주실 경우에만 항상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냥 평이하긴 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답이 좀 명확하게 보이게 구성을 했습니다. 저도 이제 학생들에게 많이 모의 테스트를 만들어서 제공을 했는데요. 이게 좀 어렵게 내려고 하다 보면은 확실히 어떤 그 문제의 오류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1번부터 30번까지 싹 다 문학이거든요. 결국 이제 그 상황에서 답이 명확하게 보이는 게 있어야 최대한 이제 문제의 실수가 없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웬만한 문제들은 거의 다 답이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거에 대한 좀 쉬움을 회피하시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도 이제 많이 출제하셨지만 이게 한 2, 3년 전까지는 이제 학생들에게 통했지만 뭐 저희 학원에서도 그렇지만 좀 많이 연습을 시켰어요. 그러다 보면은 아, 대충 이게 두 개인지 답이 세 개인지 좀 감도 찾게 되거든요. 여기에 대한 내성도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공해드린 필기노트만으로도 사실 좀 충분히 풀어나갈 수 있는 선택지가 많았습니다. 보통은 이제 제 필기노트에 담겨진 내용들이 시험에 반영이 되더라도 조금 심하게 다른 말로 바뀌어 있거나 아니면 보기의 내용을 엮어서 좀 생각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은 쉽지 않을 수 있지만 이번 시험은 뭐 제가 제공한 필기노트만으로도 조금 소화가 가능한 수준이었기 때문에 좀 쉽게 느껴졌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전과는 다르게 이 작품, 이 작품 엮어서 하는 것들을 거의 내지 않았어요. 물론 내긴 하셨지만은 기존의 프린트에 엮어져 있는 수준에서 내셨기 때문에 역시 뭐 어려움을 느끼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저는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이런 거를 좀 모의 테스트 할 수 있게 많이 연습했는데 그런 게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보기는 좀 형식에 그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약간 시간 뺏기용? 사실 보기를 조금 제대로 안 읽고도 풀 수 있는 딱 한 문제 정도가 보기의 단서를 찾아서 푸는 문제가 있었는데 그 힘 나오는 지문이었거든요. 뭐 그거 외에는 보기를 안 읽어도 작품의 주제만 관통하면은 충분히 풀 수 있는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종합해서 요약드리면은 그냥 숙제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클리닉 잘 참석하고 그 다음에 필기노트 열심히 보고, 네, 이 정도면은 조금은 소화할 수 있는, 네, 그런 수준이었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지는 또 학교 선생님이 열심히 만드신 거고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제가 화면에 활용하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올리진 않고요. 이제 학생 시험지 있으시면은 4번 함께 풀어보시면 보기가 거창하긴 하지만 이전 영상에서는 제가 막 보기랑 엮어서 푸는 것들 많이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거든요. 이번에는 그 작품의 주제가 뭔지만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답이 이렇게 쉽게 나올 겁니다. 그 질투는 나의 힘이라는 시였는데요. 결국 주제가 나를 좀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 뭐 이게 주제였거든요. 네, 그것만 좀 관통하면은 답을 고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22번은 이제 필기노트에 이제 제가 미혹, 미혹아의 뜻을 달아놨고요. 생각보다 미혹이라는 뜻을 거의 모르더라고요, 학생들이. 그래서 장구한 계획이 미혹하다. 이거를 초반에는 해석을 잘 못했는데 제가 막 클리닉 때 계속 물어보다 보니까 그때쯤에는 조금 이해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그지없다 부분, 이런 부분들에 제가 필기노트 적은 것들도 뭐 그대로 반영되었기 때문에 약간은 평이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좀 촬영을 해봤는데요. 네, 그래도 궁금하신 점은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학생 여러분과 학부모님 여러분들 모두 다 수고 많으셨습니다.